세상 지식은 많이 배우면은, 많은 세상 지식을 터득하면은 많은 것을 가지고 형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영적인 지식은 이 세상에 살면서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실제로 얻어야 할 것은 세상 지식보다 더 영적인 지식이 더 우선이라는 것을 깨달으셔야 됩니다. 세상 지식은 뼈가 으스러지게 노력해야 잘 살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영적인 지식은 우리가 열심히 뼈가 으스러지게 노력하지 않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복을 받아서 우리가 이 땅을 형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시간 이 자리에 계신 이 말씀을 듣고 계신 여러분들, 우리가 지금 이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우리가 또라이로 보이겠지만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다. 이 지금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그 세상 지식보다 많은 영적 지식을 터득해서, 많은 영적 지식을 터득해서 이 세상을 기쁨과 소망과 평강이 넘쳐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알으셔야 됩니다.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. 그러나 많은 것을 소유하면은 더 큰 행복을 소유할 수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. 마음의 안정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여러분.